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 장인입니다. 자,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 형님들 그리고 시청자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우리 형님들과 이야기해 볼 것은 리세마라 준비 관련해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유튜브 댓글을 그래도 자주 확인합니다. 우리 형님들께서 리세장인 본캐 사냥 루틴은 어떻게 되냐, 사냥터를 어디 어디 돌리고 경험치는 어떻게 올리냐, 그리고 제가 다 계정을 하다 보니까 뭐 투사 캐릭도 있고 뇌신 캐릭도 있고 다양한 계정들이 있잖아요. 그런 계정들 스펙에 따라서 또 어디 사냥터 돌리냐, 그 외에도 다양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 내용들을 한 번에 취합해서 올리게 되면은 시간이 30분, 1시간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영상 시간이 길어지면은 우리 형님들 시간, 소중한 시간을 제가 뺏는 거니까 제가 나눠서 올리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께서 남겨주신 댓글 저는 절대 무시하지 않고 제가 적어두고 이 영상 준비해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형님들께서 이해하여 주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제가 영상 올려서 우리 형님들 궁금증 해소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오아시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크엘프, 법사, 그리고 군주가 리부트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리부트 되는 캐릭터를 리세마라를 이제 해봐야 되잖아요. 이제 제가 사전 예약으로 받은 700% 물약, 그리고 상점 이벤트로 나온 1200% 물약으로 해서 두 캐릭만 해볼 겁니다. 군주, 법사, 다엘 중에서 두 캐릭만 해볼 예정이고요. 우리 형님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신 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캐릭터 두 개만 선정할 겁니다. 군주, 다엘, 법사 세 개 다 솔직히 힘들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어떠한 내용이 바뀌고 캐릭터가 또 사냥 방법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스킬도 많이 바뀔 거니까 또 경험을 해보고 우리 형님들께 보여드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군주, 다엘, 법사를 다 해보긴 해봤어요. 예전에 제 유튜브 영상 보면 다 있거든요. 일단 법사 캐릭 한번 볼까요? 자, 제 법사 캐릭 들어왔고요. 아이디는 된장국입니다. 아이디 참 이쁘죠, 형님들. 자, 이 법사 캐릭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애정을 가지고 키운 캐릭이긴 합니다. 보시면 스킬도 나름 빵빵해요. 자, 스킬 보면은 Oracle, Immune, Cancel, 그리고 Firestorm까지 있고요. 그래도 좀 애정을 가지고 키운 캐릭이긴 합니다. 요즘은 거의 사냥을 안 하고 시련 던전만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해도 좀 그래도 애정을 가지고 키웠던 캐릭이고요. 제가 법사 리세마라라 할 때는 거의 mana drain, 녹화 프로그램 사용해서 mana drain 쓰면서 파볼로만 사냥을 했어요.
선사냥 중요하긴 한데 아무래도 레벨이 낮으면은 마명이 부족하기 때문에 선사냥이 거의 물쓸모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나 드레인하고 파볼 사냥을 진행했었고, 그리고 법사 특성상 몸빵이 너무 약했습니다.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알비노 쪽에서 리세마라를 진행하는데 오래 버티지 못하고 벽에 붙어서 사냥을 했었고요. 2구는 돌아가지도 못했고 또 1구에서만 사냥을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저보다 스펙이 높으신 분들은 법사로 사냥하셔도 뭐 몸빵 자체는 워낙에 저보다 더 스펙이 높으면 훌륭하시니까 뭐 큰 문제는 없었겠지만 제 기준으로는 저는 솔직히 몸빵이 좀 힘들긴 했습니다. 군주 캐릭터 한번 볼까요? 제가 참고로 다일 캐릭은 저번에 리세마라하고 삭제했어요. 자, 군주 캐릭 들어왔고요. 군주 캐릭도 이제 어차피 혈맹 유지 때문에 꾸준히 키우고 있는 캐릭이긴 합니다. 뭐 군주도 솔직히 법사랑 똑같더라고요. 몸빵이 너무 약해요. 근데 여기서 단점 하나 더. 데미지도 안 나와. 이제 군주가 스킬 중에서 여기 보시면은 Glowing Aura, 그리고 Brave Mental. Brave Mental이 1.5배 데미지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Glowing Aura가 근댐, 원댐, 그리고 마명까지 올라가는 거. ACMR, Glowing Aura 2단계. 근데 Glowing Aura 1단계만 배우면은 근댐, 금명, 원댐, 원명은 올라갑니다. Glowing Aura 2단계는 이제 방어력이랑 마방 같이 올려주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안 배운다 해도 이 Brave Mental 있고 없고 차이가 군주 사냥이 크게 납니다. 이게 1.5배 데미지를 주거든요. 사냥터 한번 가볼까? 이것만 배워도 1.5배 데미지가 굉장히 잘 터져요, 형님들. 그러니까 군주가 여기 Brave Mental을 배우고 안 배우고부터가 차이가 큽니다. Brave Mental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16만 명예 코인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배울 수 있지만, 리세마라 진행하는 캐릭한테 이 영혼 스킬을 배운다는 것도 그리고 명예 코인을 쓴다는 것도 많이 아깝긴 하죠. 그래서 군주를 진행할 때도 리세마라 할 때 이 Brave Mental 스킬이 없으니까 사냥 속도가 많이 느렸습니다. 아쉽게도 이제 다크엘프 캐릭은 지금 저번에 리세마라 하고 삭제해서 없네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모든 캐릭을 다 해봤습니다. 리세마라를. 다크엘프, 군주, 법사, 기사부터 해서 뭐 다양하게 해봤는데 그 영상은 제 유튜브 채널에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시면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형님들께서 제 영상에 보고 싶은 캐릭이 무엇인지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뭐 다크엘프, 법사, 군주 중에서 세 캐릭 중에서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미리 우리 형님들 커버합니다. 커트하는 거예요, 커트.
뭐 군주 키우는데 뭐 한성검 단검 안 끼고 창 끼고 하자. 뭐 다크엘프 하는데 뭐 크로우 이도류 안 끼고 건들레 끼고 하자. 법사 하는데 지팡이 안 끼고 활 끼고 하자. 그렇게 말씀하실 형님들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사전에 커트합니다. <laughs> 우리 형님들 그렇게 힘든 거는 요구하지 말아주세요. 뭐 우리 형님들께서 저번에 한번 이런 적이 있어. 법사 하는데 활로 한번 키워보자. 저 진짜 활법사 했거든요. 진짜 <laughs> 힘들었습니다. 다크엘프 하다가 건들레 끼고 해보라고 해서 그것도 힘들었습니다. 제가 그때 지옥을 경험했거든요, 형님들. 근데 기사 할 때도 또 활기사도 해봤어요. 아, 근데 활기사는 진짜 답도 안 나오더라. 자, 우리 형님들 댓글 남겨주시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좀 <laughs> 무모한 도전은 안 시켜주길 좀 부탁드리겠고요. 근데 군주가 창을 찰 수 있긴 하나? 무기 방어구 상인. 창. 루선해머 있네. 루선해머. 지금 여기 보면은 Dignity란 스킬이 사실 군주가 단검 착용했을 때 지금 나가요. 발동이 됩니다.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이게 단검 착용, 이게 무기 제한이 풀린다 했거든요. 그러면은 창을 써도 나가고 활을 써도 나가려나? 창이 들리긴 하는구나. 창이 들리긴 하네. 활을 써도 저 Dignity가 나갈지도 궁금하긴 하네요. 그렇지만 형님들 한손검으로 하시죠. <laughs> 괜히 어려운 걸로 하지 마시고. 근데 왜 한 칸으로 때리는 거 같냐? 아무튼 형님들 많은 댓글 기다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혹시라도 사전 예약 안 하신 분들, 내가 했는지 착각하신 분들 한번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사전 예약 기간 며칠 안 남았으니까 우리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형님들께 가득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형님들 댓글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